오늘 하나님께서 대학부 예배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회복하고 힘을 얻는 것이 가장 정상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제목이 바울의 전환점입니다. 이런 단어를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들어봤나요? Turn about face. 네, 아마 생소할 겁니다. 180도 전환, 완전히 다시 반대로 가는 거죠. 그죠? 하나님과 떠나 살던 우리가 사실 완전히 180도를 전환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 하나님 속에 있는 그 삶이 시작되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변화시켜 가고 계세요. 하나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 전환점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세요. 우리를 바꾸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전환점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뭘 원하시냐? 전도자로서의 그 전환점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문제 같아 보이는 것을 통하여서, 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전환점의 응답을 주신다. 그것이 바로 마게도냐의 응답입니다. 근데 이 전환점인데 사실은 힘이 없으면 그게 전환점으로 혹은 발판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주신 힘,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 약속하신 그 힘을 주옵소서. 오늘 1부 말씀에서 근원치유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근원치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을 때 우리의 근원이 치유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 그럼 근원이 치유가 되어지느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능력을 힘입을 때 근원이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또 다른 것들을 찾아가고, 또 시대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요즘에 제일 유행하는 게 뭐냐? 종말론이에요. 너무 힘드니까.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IMF 그 당시에 너무 힘드니까 경제적으로 종말론이 득세를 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신천지나 JMS는 더 늘었어요. 그리고 통일교, 요즘에 뭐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통일교 그 신전이, 그 성지가 가평에 있어요. 경기도 가평. 가평에 있는데 제가 중학교 때쯤에 그때 우리 교회 김진호 목사님, 이동호 목사님에서 같이 갔어요. 들어가지는 못했었는데 통일교에서 만든 학교가 있거든요. 청심국제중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 누가 제일 많이 보내려고 하느냐? 사실 기독교 엄마들이 거기 제일 많이 보내려고 해요. 영적인 배경 전혀 모르고 사실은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으면은 다른 것을 찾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통하지 않으면은 다른 것을 가지고 만족함을 얻고 위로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180도 전환되게 하셨다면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방향 속에 있어요. 그때 최고 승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삶이에요. 근데 우리가 길을 가는데 문이 닫힐 수가 있어요. 근데 문이 많이들 경험했겠지만 떨어지는 학교 있고 합격하는 학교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취업도 해야 되잖아요. 대학생들이니까. 떨어지는 데 있을 거고 또 붙는 데 있을 거고. 근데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항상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어요. 근데 기준이 사실은 우리 기준이 되어 있으면은 사실 잘 안 보이게 되어 있어요. 진짜 응답이 뭐냐? 우리의 기준이 바뀌는 게 진짜 응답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이것을 믿고 따라가면 돼요. 완전히 힘들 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만큼 힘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심을 보게 되었어요. 언제 그걸 확인하게 되느냐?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믿어질 때. 근데 하나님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맞다면은 말씀이 아니고는 안 되게 하나님 인도하실 거예요. 말씀만 붙잡도록 하실 겁니다. 근데 말씀을 붙잡을 때 승리하게 되어져 있어요. 왜냐? 말씀대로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이 닫혔을 때 이렇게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전환점이다. 왜 그런 문제를 주실까요? 사실은 기독교인들은 약간 억울한 측면이 있어요. 어떤 점이 억울하냐? 불신자들은 마음대로 그냥 하면 돼요. 근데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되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그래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은 측면에서 억울한 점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를 실제로 확인하게 되어지면, 아, 사랑해서 이렇게 하셨구나. 나를 진짜 축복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라는 사실이 발견되어질 겁니다. 그것이 최고의 전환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문을 막으실 때는 다른 문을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꼭 확인하시는 우리 렘넌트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누렸던 만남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한 지역을 두고 한 사람과 그리고 장소를 예비해 두셨다. 지난주에 이제 경기동남 캠프 이제 우리 본 캠프 기간이었는데 Remnant 어떻게 각자 현장에서 인도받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우리 대학생 Remnant 현장 이렇게 가게 되는데 감사한 것은 이번에 유니스트를 두고 이제 예찬이, 우리 진규, 그리고 하늘 이렇게 해서 모일 때마다 현장을 두고 전도 대상자 두고 같이 기도부터 시작하기로 했어요. 이번 주부터 이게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팀을 구성하게 하시고 보게 하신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사진 좀 띄워주세요. 이번에 유니스트가 이제 같이 갔는데 첫 번째 사진부터. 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를 이제 예찬이랑 같이 갔어요. 같이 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잠깐만 뒤에 사진 있어요. 뒤에 사진. 뒤에 사진. 네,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기도실이라고 있어요. 기도실. 팻말이 딱 있어요. 그래서 기도실 찾아서 이제 같이 둘이서 이제 갔어요. 네, 앞으로 다시 넘겨주세요. 앞에. 네, 여기 보면은 정시 기도 시간이 쭉쭉쭉 나와 있죠. 하루에 5번. 첫 번째 시간이 언제냐? 새벽 5시. 네, 그리고 오후 8시 반까지 이제 정시 기도 시간 중간중간에 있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걸 인도를 하느냐? 그래서 교수님이 인도를 한대요. 몇 명 모이냐? 50명씩 모인대. 보통 정시기도 시간대마다. 근데 캠퍼스, 네, 이렇게 이 사람 간절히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네, 바닥에 키스 한번 했다가 또 앞에 근데 그게 뭐냐면은 분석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보내셨다. 어떤 것이 발견되었냐? 하나님은 나의 지역을 살릴 한 사람으로 나를 부르셨는데 그것을 보고 가니까 나의 전문성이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아, 이것 때문에 부르셨구나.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빌립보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마게도냐의 첫 성, 네, 문이 열리는 그곳. 하나님께서 이 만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절대 망대로 서기를 원하신다. 근데 중요한 것은 유니스트에 이제 그 다른 모로코 사람도 만났어. 모슬렘 사람인데 모로코 사람 만났는데 유니스트에 온 지 3주 됐대요. 3주 됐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영적인 것과 별개로 여기 오기만 하면 다 도와준다는 거예요. 다 도와주니까 뭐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삶은 어떻게 살면 되는지 이런 것들 다 도와주는 거예요. 그 커뮤니티 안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삶이 다 함께 되니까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도와주니까. 그러면서 유니스트에는 학교 식당에서 할랄 푸드가 있대요. 여기 고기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실제로 그러고 있습니다.
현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럼 무엇을 원하시는가? 우리에게 이 24시를 누리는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 그럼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와 함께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 영원의 작품을 보게 될 텐데 이걸 누리는 한 사람. 그래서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고 모든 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인생 캠프의 시간으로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지고 하나님 나시고 이런 한 팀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청년부 사역을 쭉 하고 있는데 청년부 사역에서 발견되는 게 전도팀이 구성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전도의 문을 열어 예비해 두시고 전도의 문이 열리는 응답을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다. 근데 왜 응답이 없는 것 같으냐? 사실 응답이 왔는데 왜 왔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대학부 렘넌트들이 살려라. 뭘 살려야 되냐? 첫 번째로 나를 살려라. 네, 나를 살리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침에는 진짜 힘을 얻고 미션홈에서도 가만히 보면은 아침에 진짜 일어나기 힘들어. 대학생들 특징이에요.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건데 앞서 가야 돼요. 조금만 일찍 일어나보세요. 아침에 힘을 얻어야 돼요. 힘 얻는 시간, 5분의 시간이라도 괜찮습니다. 낮에는 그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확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밤에 무엇을 하고 잤느냐가 나의 아침을 결정하게 돼 있어요. 제가 한창 게임 중독일 때 새벽 4시까지 막 게임하고 잤거든요. 일어나면은 당연히 아침에 바쁘죠. 모자 뒤집어 쓰고 1교시 들어갑니다. 당연히 힘들겠죠. 밤에 뭘 하느냐. 근데 힘없고 가면은 아침이 달라져요. 여유가 있어요. 하루가 길어요. 그 유재석이랑 지석진이랑 나오는 그 유튜브 채널이 하나 있거든요. 그 이름 뭐죠? 있는데 게스트, 네? 크게 말해줘. 네, 아무튼 있는데 그게 녹화가 엄청 빨리 한대요. 김연아 선수가 이번에 최근에 나와서 물어봤어요. 녹화 왜 이렇게 빨리 하냐고. 다른 녹화들은 다 늦게 하는데 이거는 빨리 하니까 하루가 길어서 좋다. 이런 표현하더라고요. 하루가 여유가 있게 되어져요. 단순히 빨리 일어나라는 게 아니라 아침에 여유는 있어야 돼요. 여유. 여유 있게. 힘을 얻고 그러면서 나를 살리는 진짜 키가 뭐냐면 예배와 사실 훈련입니다.
왜 이 응답이 왔는지, 결국 영적인 것이 만들어질 때 육신의 응답이 따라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 응답의 증인들 여기도 앉아 있잖아요. 네, 그 응답의 증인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자꾸 까먹어요. 우리 현실 딱 부딪힐 때마다 자꾸 까먹거든요. 하나님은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허락하신 겁니다. 그것을 믿고 응답받는 우리 렘넌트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거를 확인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살려라. 네, 어른들이 하겠지. 그거 말고 올해의 주제는 건축과 영적 건축의 주역이었어요. 오늘 기도자도 기도한 것처럼 오늘 온양 간다고 갔는데 찬양팀 한다고 건축과 영적 건축의 주역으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고 어른들이 하겠지 말고 내가 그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는 그곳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오늘 민준이가 포럼했잖아요. 임마누엘 울산교회 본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렘넌트를 두고 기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믿는 자의 본이 되게 하옵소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제가 기도하고 있는 부분인데 그 한마디 오늘 일부 말씀처럼 선포해라. 믿음의 고백해라. 네, 건축과 영적 건축의 주역으로 우리 렘넌트의 쓰임받기를 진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현장과 미래를 살려라. 그래서 현장에 또 미래에 필요와 절대를 봐야 돼요. 이번 주 유니스트에서 축제를 하거든요. 누가 오냐? 이세돌과 이지영 선생이 나와요. 근데 올해 2월, 5월에 이제 이 사람들이 특임 교수로 이제 임명이 되어졌는데 왜 임명이 되어졌냐? AI 시대에, 과학 시대에 결국에 이 과학이 해결하지 못하는 어떤 무언가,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이세돌과 이지영을 초빙을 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필요와 현장의 필요를 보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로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나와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그 응답 속에서 이 응답을 받는 남은 자, 그 소수의 응답을 누리시는 우리 대학부 Remnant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대적인 전환점을 주셨어요. 아시아로 가려고 하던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마게도냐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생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면 가장 쉬워요. 그래서 우리 취업을 준비하고 또 그리고 우리 군대로 파송되는 우리 Remnant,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 하나님의 준비를 날마다 확인하게 하옵소서. 그것을 누리는 게 뭐냐? 전도자의 삶. 묵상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지난주 내내 체크를 했거든요. 기도하는 거, 운동하는 거 체크를 해봤어요. 결국에 버피 테스트 한 번도 못했어요. <laughs> 체크하니까 나오더라고요. 점검하셔야 돼요. 되든 안 되든지 삶을 살면은 점검이 되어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따라서 가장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 전도자의 전환점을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래서 성령의 역사와 열매를 확인하는 우리 사랑하는 대학부 Remnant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몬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환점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문제와 위기 앞에 당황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환점을 보고 절대 망대 응답을 누리며 현장 살리는 증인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2만 대학 살릴 하나님 올바른 현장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